아니 이번 고무줄이야.
존나 잘하시던데?
아니 탄력이 너무 좋아. 다른 거 모르겠는데 탄력이 너무 좋아.
아 근데 진짜 진짜 잘하셔.
괜찮아, 힘쓰다.
키도
야, 옷을 갈아입고 와야지. 옷 갈아입으면 되지.
키 너보다 크시지?
조금 살짝 한 요만큼.
그치?
한 팔십이? 삼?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 몸이? 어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수원이 나이스 골리.
나이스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 저게 너무 느려서 찍혀.
어 어, 어.
땅까지는 좋은데 너무 느려.
나이스! 잘 뛰었다 잘 뛰었다.
너무 느려.
바지 갈아입으면 되겠지, 그래서? 아, 바지 갈아입는 거 치면 안 돼?
그럼
걸린다?
나이스! 잘 돌았다!
오, 담글라 그랬어.
왜 왜 왜 왜 왜?
신 마음에 들어 안 들었나 본데?
피나나 본데? 피나시는 것 같은데?
문태가 담갔네.
문태가 담가버렸다.
이제 어쩔 수 없었어.
후당탕탕 한 거 아니야?
문태 좀 가고 있었는데.
와, 몸, 몸, 몸이 너무 좋으시다.
몸이 다 너무 좋아.
어? 어? 왜, 왜, 왜? 왜? 담가버리면 인기가?
뛸 수도 있나? 너 뛸 수도 있냐? 태현도 안 뛰었지?
어.
안 뛸 거야?
어, 몰라. 무서워.
근데 애들 힘들면 뛰어줘야지.
어, 그렇긴 해. 근데 형들 무서워.
맞아, 나도 마찬가지야.
<laughs> 아니, 키가 나는
나 너랑 나랑 똑같이 보여.
형님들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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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십 초. 눈티 봐.
아, 우석이 너무 많이 다친다.
그러니까.
근데 일부러 일부러 더 하는 것 같아. 파울 얻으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저렇게 자빠지면 다친다고.
파울 세 개야. 문태 넌 괜찮냐?
다치니까 그러지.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Good shot.
좋아요.
야 우리
네 개밖에 차이 안 난다. 하나 하나 막자 하나 막자.
야 뚫리면 끊어. 뚫리면 끊어.
하나 막아.
뚫리면 끊어.
나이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대형, 손 우리 파울 없어. 뚫리면 끊어. 뚫리면 끊어.
야, 우리 파울 없다.
없다, 짧다.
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nice.
블락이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block이었는데.
리버. 아.
이건 block인데, 그죠?
와, 키 왜 이렇게 크셔? 이분이 선수 아니야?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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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잘 쳐.
박스 박스.
<laughs> 귀여워.
잘 보고 있었다.
올라간다.
좋아!
나이스!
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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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집중해!
에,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파. 야, 근데 우리
잘 치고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아, 그냥 백 퍼센트예요, 형들.
대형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보여줘.
문티 슈터 박스.
십 퍼센트.
가자!
박스 박스.
야야야.
반대 반대.
나이스 패스.
가자, 가자! 까, 좀.
까비 까비.
아이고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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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한 번 더 빼. 오, 들어.
조심해, 나이스. 야, 다음 팀 파울이야, 팀 파울.
야, 다음 파울.
팀 파울.
야, 십사 초.
움직여.
나이스.
오,
받아줘.
삼, 이, 일.
사, 수비 수비 수비.
반대, 반대, 반대.
뛰어야지.
끊어, 야, 끊어 끊어 끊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끊어, 끊어.
나이스.
왜 안 들어와?
끊어 끊어. 수비 없어, 끊어.
나이스 파.
나이스.
걸렸다.
가자, 가자.
뒤분다. 쳐.
나이스 파.
나이스. 하나 만들어 가자.
야, 들어가줘 얘들아.
자, 문티 들어왔다.
이제 들어가면 하자, 들어가면 하자. 오 초.
던져.
삼 초.
던져.
이 초.
던져.
아이고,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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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집중 집중.
뒤에 십일 번.
뒤에 비었다.
박스 박스 박스
박스
야야야야야.
박스. 아웃.
어, 잘 쫄려.
다행이다. 아래쪽에 안 들어가서. 밑에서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야, 아직 시간 많아. 해봐.
할 수 있어. 나이스. 긁혔나?
들킨 거 같아. 수비 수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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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타임아웃이 전후반에 하나씩이야?
어, 하나씩이야.
아.
하나 더 먹히면 하자.
애들 애들 애들
아니, 애들이 지금 지쳤잖아.
어. 늦, 늦거나 하자.
구, 팔.
아이고.
타임. 우리 아 여기가 타임 아, 타임 말해주려고.
아니 아직 아, 아웃이 안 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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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하하하. 타임 타임 우리 타임.
야, 야, 우리 우리 타임 우리 타임 들어와봐. 야, 숨 좀 골라.
집중.
야, 숨 좀 골라. 숨 좀. 숨 좀 골라.
할 수 있어.
야, 야. 야, 숨 좀 골라, 숨.
승부로고 금방 따라갈 수 있어.
부딪히자. 계속 부딪혀야 돼. 야, 근데 진우 옷 갈아입었는데.
미안해, 태호. 미안, 미안, 미안.
야, 진우 옷 갈아입었는데.
아, 같이 즐기려고 가는 거야. 같이 즐기려고.
해보자. 오 분이야. 오 분 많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맞고 하나 넣고.
야, 문티 오 번 앞에서 막아줘야 돼.
백코트 해줘. 백코트 해줘. 좀만 힘내자. 좀만.
온다. 그래, 부딪혀. 계속 부딪혀야 돼.
야, 뚫리면 끊어.
우리 파울 많아.
나이스.
어쩌라. 야, 아직 파울 하나 여유 있어.
걸었다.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야, 파울 하나 여유 있다.
잡아 잡아.
밀어.
왔다 왔다 왔다.
들어가, 들어가. 아.
야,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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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하나 더 끊어도 돼.
아. 나이스!
아, 백코트가 안 좋아 좋아.
애들이 체력이 안 돼 지금.
지쳤어.
누가 들어가?
누구랑?
누구랑 바꿔?
승도? 승도 들어갈 준비해야 돼.
누구, 너랑 문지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명근이랑 바꿔야지 뭐. 내가 오 분 가야지.
립.
갔다 갔다.
뒤에 있다, 뒤에 있어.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야, 수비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잘 뛰었어.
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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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교체.
뭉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고생했다, 고생했다. 올려.
좋다.
나이스!
야야야, 명근이
은근히 안 침착해 지금.
안 맞았을 거야? 어, 근데 파울이래.
다, 다 왔나 본데? 우석이 밀었나 봐.
명근이 안 맞았어.
진짜 힘들어 보인다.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자기 팀한테 걸린 거 아니야?
우석이 걸렸나 봐.
어. 야, 파울 네 개야.
파울 네 개. 야, 우석이 파울 네 개야.
어? 우석이 아니야.
어, 너 네 개. 이 번.
파울 블랙? 아. <laughs> 나이스.
좋아, 좋아. 승우 들어와야 돼.
들어와, 들어와.
야, 삼 대 이야.
나이스. 들어와줘. 쏘야 돼. 아. 쏴. 쏴.
아유.
<laughs> 영민이 나와서 또 자책하겠구만.
그러니까 그럼 안 돼. 영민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해.
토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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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킹.
오. <laughs> 형 어깨로 어깨로 밀어.
뭐야? 너무하신 거 아님?
어깨 어깨 날라갔는데 승도.
까베 까베 까베.
아, 춥다.
영호 잘하고 있어. 없다 없다 없다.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수비 수비가 엄청 좋다.
어, 앞에서 봐야 돼.
앞에서 막아야 돼.
손 보여줘.
어, 무서워.
목소리가 컸나봐. 컸냐?
들렸나봐.
좋아.
옆에까지 들릴 정도면.
그러니까 저 끝까지 들으니까.
아, 왜 여기 계시지? 야, 뒤에 하나 한 명 계셔. 뒤에 한 명 계셔. <laughs> 성도가 내가 봤을 때 성도가 이해 이해력이 제일 높다 지금. <laughs>
이력이 높아. 십사, 십사 점 차인데.
그러니까 파울에서 좁히자는 거지. 맞, 맞지 않아? 좁히면?
생각 써야지 뭐.
어우, 씨, 승도 열심히 하는데?
자, 쓰리 쏴 올려.
하나씩 해. 그냥 해버려.
올려.
해버려.
아니 아니.
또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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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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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다치게 줘. 십오 초야, 십오 초. 볼 받아줘.
야, 해, 또 해. 뭐야, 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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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좋아, 좋아. 에이, 아쉬워라. 아쉬워라.